안녕하십니까? 밀워키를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엠 십팔 에프비제이에스라고 하는 바디 그립 직소입니다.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요, 기존에 제일 많이 쓰시던 이 D핸들형 타입에 대비해서 그립감도 좋아지고 사용자분께서 조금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저와 함께 디테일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엠 십팔 에프비제이에스는요, 기존에 있던 D핸들형에 대비해서 업그레이드, 즉 상위 버전이 아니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등한 스펙이지만 딱 봤을 때 기본적으로 외형 디자인이 좀 많이 차이가 나죠. D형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립이 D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힘의 방향이 좀 분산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에프비제이에스는 이 모재와 손의 간격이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부하를 줄 때 조금 더 용이하게 힘을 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베이스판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곡선 커팅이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트리거형이기 때문에 이 트리거형은 계속 트리거를 잡고 있어야지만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백육십 도 원을 그릴 때 손목이 돌아가잖아요. 그럼 여기서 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작업을 이어나가야 되죠. 이번에 새로 나온 에프비제이에스는요, 한번 트리거를 누르게 되면 두 손을 떼더라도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원형 작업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곡선 작업이 훨씬 편리하게 디자인이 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디 그립 직소는요, 밑에서 재단을 할 때 표면과 손이 밀착되어 있기 때문에 재단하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재단하기가 훨씬 용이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바디 그립 직소 같은 경우에는 곡선 작업을 많이 하신다, 이 제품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고요. 또 직선 작업을 많이 하시고 굳이 곡선 작업까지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D 핸들 타입을 많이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는 에프제이에스와 에프비제이에스 그립에 대한 차이를 설명을 해드렸고요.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엠 십팔 에프비제이에스 바디 그립 직소에 대한 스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 그립 직소는요, FUEL 제품입니다. 밀워키에서 FUEL 제품은 브러시리스를 탑재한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브러시리스 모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에 있는 배터리의 전류가 모터로 바로 가기 때문에 출력이 훨씬 높습니다. 이 브러쉬라고 하는 것은 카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카본은 즉 라이터, 부싯돌이거든요. 부싯돌에 의한 열도 훨씬 덜 발생을 할 거고 brushless이기 때문에 바로 동력을 모터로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현존하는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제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으로 분당 삼천오백 에스피엠이라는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피엠이라고 하는 것은 stroke per minute이라고 하는 약자인데요. 똑똑하죠? 네, 분당 삼천오백, 즉 일 분에 스트로크를 삼천오백 번 왕복 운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매우 높은 에스피엠을 가지고 있고, 추가적으로 오 암페어 배터리 기준으로 십구 밀리미터 깊이로 삼십이 미터 작업할 수 있는 아주 높은 런타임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엠 십팔 에프비제이에스의 기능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모드가 생겼습니다. 바로 일 단에서 육 단까지 A 모드라는 오토 모드가 있고요. 육 단으로 갈수록 에스피엠이 높겠죠. 근데 오토 모드는 모재가 닿기 전에는 천천히 낮은 에스피엠으로 시작을 하다가 모재에 닿는 순간 에스피엠이 빨라지는 그런 오토 모드도 저희가 이제 탑재를 해놨습니다. 추가적으로 오비탈 모드도 있습니다. 영 단에서부터 삼 단까지 기존의 직소의 날이 수직으로 움직이다가 오비탈 모드를 작동을 하게 되면 일 단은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고 삼 단은 더 크게 이렇게 작동을 하는 겁니다. 날 자체가. 삼 단의 오비탈 모드를 사용을 하게 되면 모재가 좀 더 빨리 절단이 되는 반면에 모재의 단면이 좀 거칠어지겠죠. 영 단의 오비탈 모드를 사용을 하지 않는다면 모재의 단면은 깨끗해질 것이고 그만큼 또 모재가 좀 덜 빨리 잘린다는 것도 예, 특징입니다. 이 각도 조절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 베이스판을 아주 소중하게 다루기 위해서 이 커버를 저희가 이렇게 씌워 놨거든요. 이 커버가 없어서 뭐 못이나 이런 데 긁히게 되면 이 베이스판을 가는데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이 커버를 제거를 하시면 여기 안에 육각 렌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서 여기 보시면 육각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을 풀어줍니다. 풀어주게 되면 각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기존의 레버 방식보다 이 육각 렌치로 조우고 풀기 때문에 훨씬 견고하고 풀릴 염려가 없겠죠. 보관도 아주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뭔가요 이게? 또 구독자님들의 사랑을 제가 받았네요. 사랑치곤 좀 많이 작네요. 네. <laughs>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이 하트를 바디 그립 직소로 제가 한번 예쁘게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도전! 이게 바디 그립 직소의 장점이 여기서 빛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스위치를 보셨다시피 스위치를 on을 해놓고 작업을 하니까 제가 굳이 트리거를 안 당겨도 되고, 이게 뭐 손목도 아주 자유롭고 에스피엠을 자유자재로 또 조절할 수 있고 트리거도 자유롭고 해가지고 긍정적인 테스트였습니다.
미션 성공! <laughs> 네, 오늘은 엠 십팔 에프비제이에스 바디그립 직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떻게 좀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핫하고 따끈따끈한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